한국 교회나 그리스도인의 도덕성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하겠습니까? 이 사회가 그리스도인이나 교회에 요구하는 도덕성의 기준치는 과연 적합한 것일까? 또 교회나 그리스도인에게 도덕성을 요구하는 사람들은 그럴 만한 자격을 갖춘 사람들일까? 이런 생각을 해보죠. 도덕적인 삶을 그리스도인과 비그리스도인을 대상으로 수치로 측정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차이를 단정적으로 말할 수 없는 점이 있습니다. 만약 이 사회가 요구하는 도덕성이 그리스도인의 절대적 가치 규범인 성경적 기준과 근접한다고 할지라도 혹 그것을 요구하는 사람들이 스스로 완벽에 가까운 삶을 산다고 주장할지라도 도덕성에 관한 우리 그리스도인의 문제는 쉽게 해결될 그런 사안이 아닙니다. 거듭난 자, 사명을 따라 전 인생을 투자하며 평생 주만 바라보며 무욕의 삶을 실천해가며 산 바울 사도는 그의 단식을 통해서 솔직하게 자신을 들여다보기만 한다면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비난하기보다도 어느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자기 자신의 실체를 보게 됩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런 부르짖음, 더욱이 거듭난 성도의 이런 부르짖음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분명한 것은 좌절을 인정하고 회의에 몸부림치는 절망적인 부르짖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스스로 어찌할 수 없는 곤고한 인생인 사망의 몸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해방의 길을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사는 삶, 성결과 완전에 대해서 이념이나 원리가 아닌 그리스도인의 실제적인 참모습을 오늘 고민해 보고자 합니다. 과연 우리 그리스도인은 어느 누구도 비난할 수 없을 만큼 완벽한 도덕적인 삶을 살 수 있을까요? 그리스도인들 중에는 자신의 삶에 대해서 죄의 권세를 완전하게 다스려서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런 생각을 완전주의라고 합니다. 완전주의란 사람이 사는 동안에 어느 순간부터 더 이상 죄를 짓지 않고 사는 것이 가능하다는 주장입니다.
거듭났다고 하더라도 죄의 유혹으로부터 자유롭지는 못하지만 죄의 유혹에 대한 굴복으로부터는 자유롭게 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진 생각입니다. 이들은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는 죄를 짓지 않기로 결심하고 내가 그것을 선택하게 되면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는 삶이 가능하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로 결심한 성령의 사람들은 하나같이 어느 시점엔가 처음에는 좀 불완전해도 나중에는 더 이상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가야 마땅할 것입니다. 그런 거듭나고 성령 충만하게 살아간 사람을 우리가 성경에서 찾아보라고 한다면 신실한 사도들을 우선적으로 꼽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구약시대의 모세와 다윗과 같은 이러한 인물은 말할 것도 없고 신약시대에 주님이 부르시고 성령을 주셔서 위대하게 사역을 감당하게 하신 그러한 사도들에게서도 일평생 죄와 전혀 무관하게 완전한 삶을 살다가 천국에 들어간 사람을 발견할 수가 없다는 점입니다. 주님께서는 제자들 가운데서도 특별하게 인정하시고 그 부름에 적합하게 그렇게 자기의 삶을 살고 온전한 신앙 고백으로 인정받고 성령 충만하여 한 번 외칠 때에 3,000명이 회개하는 이런 놀라운 역사로 제자들 가운데 수제자로 알려져 있는 베드로를 생각해 보십시오. 갈라디아서 2장에 보면은 바울 사도는 이 베드로의 외식된 삶을 강하게 책망하고 있는 내용이 나옵니다. 안디옥에서 그 이방인들과 같이 식사를 하고 있는데 예루살렘에서 온 할례받은 유대인이 그곳에 이르렀다는 말을 듣고 갑자기 그가 그곳을 피해서 뒷문으로 도망을 가버립니다. 왜냐하면 유대인으로서 할례받지 못한 이방인들과 한자리에 식사한다는 이 사실이 예루살렘에 있는 성도들에게 알려지게 되면 자기에 대해서 좋지 않은 오해나 소문이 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두려워해서 물러가 버렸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행동을 보고 제가 존경해 마지 않은 바나바 역시도 같이 행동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참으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산다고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을 얻는 일에 있어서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다는 것을 말하면서도 실제의 삶에서는 구별을 하고 있는 이 외식적인 이런 모습을 보여준 것이죠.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1장 10절에 말하기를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했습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만약에 나는 죄를 짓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20절 21절에 말씀합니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했습니다. 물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거듭난 성도는 완전하기를 바랍니다. 주님처럼 살고 싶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지 못한 것이 우리들의 솔직한 모습입니다. 이런 인생임을 인정하지 않고 우리가 세상을 사는 동안에 노력하면, 결심하면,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어느 시점인가 도덕적으로 완전해질 수 있고 하나님 보시기에 완벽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그런 존재라고 생각한다면 여기에는 심각한 두 가지 위험이 따르게 됩니다. 하나는 자기가 완전하다고 생각한 목표에 도달하게 되지 못할 때에 스스로 많은 죄책감과 수치심에 허덕이며 신앙생활에 있어서 심각한 좌절감을 가지고 평생을 무기력하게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는다고 주장해놓고는, 그렇게 믿어놓고는 자신은 그렇지 못할 때에 스스로 어떻게 힘있게 믿음의 생활을 해나갈 수가 있겠습니까? 다른 하나는 어차피 우리는 완전해질 수 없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우리가 살아갈 때 오는 위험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세상에서는 완전해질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죄 가운데 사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하고 죄에 대해서 안일한 태도를 갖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에게 어떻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을 닮은 성결한 삶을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과연 예수님을 믿어 거듭났다는 우리는 어떤 사람일까요? 거듭난 그리스도인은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에 강력한 지각 변동이 일어납니다. 이전에는 예사로 생각하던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적인 틀을 가지고 바라보게 됩니다. 이전에는 내가 어떻게 생각하는가? 내게 어떤 유익이 있는가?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것이 우리의 생각과 판단, 우리의 모든 행동의 우선적인 틀이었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은 그 모든 것보다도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내가 이렇게 사는 것이 과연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일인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일인가? 이런 생각을 바탕에 깔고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술집을 하던 어떤 사람이 전도를 받아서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거듭났습니다. 바로 그 순간 그에게 이전에 해보지 못했던 고민이 찾아왔습니다. 전에는 돈만 잘 번다면 주변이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것이 조금 마음에 걸리기는 하긴 하지만은 그런 것들이 내 앞에 우선적이었는데 예수님을 믿고 나서 보니까 그게 문제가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하나님이 과연 이 직업을 계속해서 유지하는 것이 내게 있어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게 어떻게 작용하는가? 그게 고민이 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이처럼 거듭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관심사에 관심을 갖게 되고 죄 문제에 특별히 예민하게 되어집니다. 성경을 많이 알면 알수록 자신의 허물과 죄에 대한 인식도 더 민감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문제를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는 대로 믿는 대로 행동하면 됩니다. 얼마나 단순합니까? 얼마나 자유로웁니까? 그런데 실상은 그렇지를 못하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아는 대로 믿는 대로 살지 못하는 경우가 내 자신에게도 속출한다는 사실을 어느 순간에 보게 됩니다. 우리 교통법규 잘 지키는 것이 서로의 안전을 위해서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죠. 그리고 평소에 법규를 잘 지키려고 애를 씁니다. 그런데 조금 급한 일이 있으면은 황색불이 왔음에도 브레이크를 밟을 수 있는데도 그냥 악셀레이터를 밟고 지나가 버리는 우리 자신을 보게 됩니다. 분명히 이것은 남에게 큰 피해를 주는 것이 아니긴 하지만은 황색 불이 왔으면 서라는 법을 어겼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교통법규를 잘 지켜야 한다는 것을 아는 나 자신과 급할 때 그 법을 어긴 나 자신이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내적 분열이 일어나는 겁니다. 교통법규를 잘 지켜야 안전하다는 것을 아는 믿음과 바쁘면 법을 어기는 내 삶의 태도에 모순이 있는 것이 우리 일상의 삶에 이와 유사한 일들이 수도 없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여러분, 법이 잘못되었을까요? 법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바울은 14절에서 솔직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율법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완벽하게 지킬 능력이 없는 육신에 속한 자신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거듭난 그리스도인 되었지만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신앙인으로서 갈등하고 있는 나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듭난 그리스도인은 원칙적으로 원리적인 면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죽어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믿음으로 우리는 모든 죄에서 해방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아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문득 자신을 돌아보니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우리가 살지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15절 말씀해 보십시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18절 19절에 보십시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런 신앙적 갈등으로 고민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교회에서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과 갈등하고 자기 문제와 갈등하고 그렇게는 우리가 잘하지만은 주님께 정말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하여서 내 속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은 일들로 내가 고민하고 갈등하는 이 일 때문에 밤잠을 설쳐 본 적이 있느냐는 말입니다. 주님께 정말 가까이 가기를 원하는 사람은 신령한 척, 잘 믿는 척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서도 그렇게 살지 못하는 자신을 바라보고 회의를 느끼고 갈등하는 이러한 국면을 반드시 거치게 된다는 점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영에 속한 자임을 알지만 현실의 삶에서 찾아오는 죄를 대항하여 이기기에 무기력한 내 자신을 종종 발견하는 나는 과연 어떤 사람인가? 바울처럼 우리는 고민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신을 인정하지 않거나 고민을 하지 않으면 바리새인처럼 외식하는 자가 되어서 자기 잘못을 합리화해버리거나 남이 보는 자신과 보지 않는 곳에서 자기가 살아가는 그런 삶의 괴리가 아주 깊은 이중적인 삶을 살게 됩니다.
진정한 자존감이 별로 없는 그리스도인답지 않은 그런 마음에 짐을 지고 사는 겁니다. 만약에 노력하기만 하면은 나도 말씀대로 살 수 있다고 믿고 자기의 의지를 따라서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하다가 그것이 되지 않는 자신을 바라보게 되는 순간 평생 문자적으로 순종하기에 허겁지겁하는, 구원은 받았지만은 구원받은 기쁨이 사라진 율법주의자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나는 과연 어떤 사람인가? 나는 어떻게 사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가? 바울은 진단합니다. 거듭나 영에 속한 사람이 되었지만은 한편으로는 우리가 육신에 속한 자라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바울은 거듭난 속사람과 육신에 속한 자의 투쟁에 직시합니다. 21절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22절 말씀처럼 우리의 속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합니다. 우리에게 본이 되는 훌륭한 믿음의 사람을 보면 존경하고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죠. 그런데 실제 나는 그렇게 살지 못하고 실제 주어지는 삶에서는 번번이 실패하고 좌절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자리에 있는 내 자신을 보게 됩니다. 바로 우리의 육신이 그렇게 사는 것을 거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희생하기 싫어하고 양보하기 싫어합니다. 자신을 드러내기를 좋아합니다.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싶어합니다. 더 편하게 살고 싶어합니다. 그쪽으로 가버리는 겁니다. 22절 23절을 보십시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이런 자신을 솔직하게 인정할 수밖에 없다면 여러분, 우리는 뭐라고 하겠습니까? 저도 처음에는 청소년기 예수님을 믿고 율법적인 그런 분위기 속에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이렇게 해야 되고 저렇게 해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고 저렇게 해야 되고, 그래서 나름대로 열심히 그렇게 살려고 애를 썼어요. 주일 성수해야 된다. 그래서 주일 성수하기 위해서 학교에 안 가면은 결석을 한다고 전교생 다 학교 오라고 하는데 3,000명이 모여가지고 주야간 체력장 때문에 주일을 한다고 오라고 하는데 안 갔어요. 그 바람에 담임 선생님한테 찍히고 체육 선생님한테 완전히 저만 그런 줄 알았더니 신학대학원에 가서 보니까 저는 전기과인데 기계과에 그런 친구가 또 하나 있어요. 목사가 되었어요. 저 동기가 됐더라. 보니까. 나중에 보니까 그런 사람이 있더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편안하지 않습니다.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애를 쓰지만은 어느 순간 내 마음은 주님보다 내가 좋아하는 것에 마음이 더 갈 때가 많은 거죠. 열심히 믿음으로 살아보려고 그렇게 했지만 마음 한쪽에는 더 공허함이 있어요. 오늘 이 말씀에서 바울 사도가 한 탄식이 바로 우리의 탄식이 되는 겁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는 거듭났습니다. 그런데 완전하지 않습니다. 나의 속 사람이 바라는 것과 내 육신의 투쟁과 갈등이 주는 모순과 내적인 분열이 늘 나를 괴롭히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탄식처럼 우리는 곤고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 탄식이 사실은 우리를 절망으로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이 땅에서의 평강과 죄로부터의 해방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자유로 나가게 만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25절에서 갑자기 감사로 나아갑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했습니다. 비록 거듭났지만 현실에서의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면 완전한 성결에 이르지 못하고 있는 나 자신 때문에 갈등을 느끼고 심각한 고민을 할 수밖에 없지만 이것은 결코 절망으로 이끄는 고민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속사람이 새로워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속사람이 새로워지지 않은 사람은 이런 고민을 하지 않습니다. 구원받지 않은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안 보기만 하면 됩니다. 양심의 가책만 좀 묻어지면 괜찮아요. 그런데 우리는 구원받았고 구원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고 싶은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육신의 욕심 때문에 거기에 충족된 삶을 살지 못함으로 갈등하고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거죠.
이 육신의 욕심은 죄가 되는 법을 따라 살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적당히 세상과 타협하며 그렇게 살고 싶어하는 거죠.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다면 우리는 육신의 욕심을 따라 살다가 세상에서는 양심이 묻어져서 남들도 다 그러는데 그렇게 살던데 이렇게 하면서 살지 모르지만은 그 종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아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이런 모든 연약함을 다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어주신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절에 보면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과거의 허물과 죄, 우리의 육신이 약하여 늘 넘어지는 오늘 우리의 이런 모습, 앞으로 넘어질지도 모르는 미래의 우리의 모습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어주신 것은 그 모든 것들을 단번에 그 십자가에서 해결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에게는 최종 승리가 확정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늘 넘어지고 늘 부족하고 늘 부끄러운 난데 주님께서는 아니야, 내가 그걸 더 잘 알고 있어. 너 나 위해서 나를 바라보고 그렇게 살려고 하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넘어졌지. 나 그거 알고 있어. 바로 그것까지도 포함해서 내가 너를 위해서 죽어준 거야. 주님께서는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 현실에서 이 육신의 소욕에 넘어가 버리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그냥 그렇게 살아도 될까요? 아니겠죠. 우리가 진정으로 거듭난 성도인 증거가 있다면 우리의 허물을 은폐하지 아니하고 주님 앞에 내어놓고, 주님, 제가 고민이 많습니다. 주님 말씀대로 좀 살아보고 싶지만은 제가 그렇게 살지 못해서 이것이 제가 힘듭니다. 바로 이러한 갈등, 이러한 고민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는 것입니다.
성도다운 삶이라는 것은 완전주의를 추구하는 삶이 아니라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날마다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나의 연약함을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겨낼 수 있도록 성령님을 추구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허물이 발견될 때마다 우리는 십자가 앞에 엎드려 져야 됩니다. 영 죽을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주신 대속의 주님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제가 이 은혜를 알지 못할 때는 하나님으로 받은 은혜가 크긴 큰데 그 말씀대로 살지를 못하는 내 자신을 보니까 너무나 괴롭고 힘들어서 청년기 어느 때 기도하는데 이렇게 기도하고 있더라고요. 하나님, 저는 너무 괴롭습니다. 하나님 안 계시면 좋겠는데. 하나님 안 계시면 좋겠는데. 그렇게 괴롭게 살다가 어느 순간에 고향교회에 좋은 교역자분이 오셨는데 얼마나 행복하게 살고 있는지, 제가 볼 때는 그분이 저보다 뭐 더 말씀대로 사는 것 같지도 않은데 그렇게 행복하게 살아요. 가만히 살펴보니까 제가 한 가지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제가 만약에 죄를 짓지 않고 제가 만약에 허물이 없고 제가 완전할 수 있다면 예수님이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목욕한 자는 발만 씻으면 된다고 그랬는데 내가 부족할 때마다, 내가 허물이 있을 때마다 주님 십자가를 바라보고 주여, 이래서 저한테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이래서 주님께서 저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어주셨네요. 그날 이후로 저는 평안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점점 점점 좋아져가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제 자신의 의를 주장하지 않는 오직 십자가의 은혜만이 기쁘고 그 은혜만을 자랑하는 그런 모습으로 바뀌어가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허물을 내어놓을 때마다 내가 그것 때문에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렸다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요한일서 1장 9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8장 26절에 보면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했습니다.
이런 삶을 살게 되면 어느 순간에 우리의 삶에도 나의 의를 자랑하려는 생각이 사라져버리고 오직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감사하는 사람으로 살게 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비록 이 땅에서는 주님처럼 완전한 자리에 이르지는 못했을지 모르지만 어느 순간에 주님을 닮아가고 있다는 것을 자신도 조금 짐작하게 되고 다른 사람이 봐도 아, 저 사람 예수님을 많이 닮은 것 같아, 이런 사람으로 바뀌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의로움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은혜만을 감사하고 감격하는 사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겸비한 인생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고자, 정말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거듭난 사람은 반드시 겪게 되는 이 울부짖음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 울부짖음에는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결말을 갖게 된다는 것도 우리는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서 우리의 고민이 세상 자랑이나 나의 요구를 넘어서서 하나님 앞에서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심각한 고민으로 바울처럼 울부짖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